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 강우강준의 강우예요.
상 김강준.
오늘은 아이스크림 만들어 올 거예요. 여기 둘에 여기 두 개는 미리 잘라놨어요. 시작해 볼 겁니다. 조심.
으 그만 그만 그만. 이 정도 됐어.
됐어요, 됐어요. 네.
이만큼이야?
성공.
네.
이제 막대를 넣어볼게요.
자, 나머지 세 개만 채우면 되겠네요. 어.
원래 보라색이었나? 나 몰랐는데.
이제 강준이가 딸기 맛으로 채운대요.
저는 오렌지요.
조심 좀 해, 그만.
네, 됐어요. 네, 그 정도도 괜찮아요.
응?
뚜껑 닫아주세요.
아, 이것보다 조금 조금이면 괜찮아요?
네. 네, 선보다 조금이면 더, 더 좋아요.
이거보다 조금이면.
자, 오렌지 넣어볼게요.
그러면 넘치지도 않아요? 조금 넘치긴 하지만 손 안 해.
네, 오, 그만.
음.
됐습니다.
조금 안 넣었지만 괜찮아요.
성공입니다. 네, 마지막 이제 넣어볼게요.
이건 다 넣어놨어요?
네, 두 개는 넣었잖아.
이 이거요?
네.
음, 빠바바.
주인공이 안 보여요, 김강준님.
네. 음, 초코유로.
마지막 강준이가 넣어보세요. 뭐? 초코로 넣어볼 거예요?
커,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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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조심해. 조금.
아주 조금은 아니죠.
맞아.
더, 더, 더.
더더더더더더. 듬뿍 따른 것처럼 담아봐. 그만! 아니고. 그만!
됐습니다. 완벽합니다.
완벽하고.
네. 자, 이걸 그래서 이제 냉동실에 얼리면 완성이 되는데요.
입력하고. 이제 냉동실에 넣으면 완성이
코.
어, 아직, 아직.
되는데요.
다 완성돼서 다 얼려지면 그때 다시 만날게요. 인사해요.
안녕.
안녕. 2년만
아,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벌써 완성했습니다.
자, 저는 이거요. 우와.
저는 이거요. 딸기맛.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오렌지 맛이 그대로 나네요.
이건 이건 딸기 맛이 나네요.
그 다음 것도 넣어볼까요? 오, 이거 딸기예요.
어, 이건 초코예요. 음, 맛있어요.
오, 진짜 맛있어요.
뽕따 같아요.
아, 오늘 이후로 이것도 한번 더 먹어볼게요. 오렌지네요.
이거 이건 아니고. 얘 한번 이거다. 음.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막 섞이잖아요. 자, 이제 인사해요.
네. 아, 안녕.
완성됐으니까. 다음에 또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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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